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3.2 버전이고요. 가볼게요. 네, 다음에 방송할 때 빡 하나 줄여야겠네. <laughs> 야, 진짜 이거 진짜 모르겠다. 진짜 게임을 모르겠어. 분명히 한 일주일 아니야, 오늘 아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거의 요즘 승률 오졌거든요? 클리어률? 그래갖고 와, 요즘 진짜 나 약간 체득했다. 진짜 이제 새로운 버전이 나와야 된다고 지난번에 입 털고 있었는데 아니었네. 내가 에픽운이 좋았던 거였어. <laughs> 아, 마스터 도전이야? 올. 야씨. 그래, 롤하면 진짜 마스터는 좀 달아봐야 되는데. <laughs> 일단 유령 여왕 래피드 그 다음 뭐냐고? 탄핵 한번 줄 때 되지 않았나? <laughs> 아, 어렵네.
도움이 필요한가?
<laughs> 저는 골드 가는 승격전 만들어놨는데. <laughs> 아, 갑자기 현타오네. 이들아, 벌쳐.
준비가 끝났다.
<laughs> 맞아. 운으로 탄핵 5개 내리 뽑으면 미션 아무것도 안 해도 그치, 쌉 가능이지. <laughs> 변식되나? 왜 오늘 초반 미션은 되게 잘 붙는데. 근데도 막 마지막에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초반이 진짜 방금 하나 앞판이랑 전전판은, 아니 그러니까 전판이랑 전전판은 야, 초반에 그 정도면 진짜 상당히 잘 풀린 거거든요. 물론 다 알자리에서 조져놓긴 했는데 에픽이랑. 야, 씨, 이걸 주고 그렇게 뒤통수 때리니까 더 힘들다. <laughs> 저는 롤 열심히 하면 챌린저 찍는 사람이라고? 아, 진짜? <laughs> 노하우 좀. 그러니까 첫 에픽에서 나 좀, 조금 현타가 좀 세게 오는 것 같아 지금. 마린 벌처. 벌처. 팝시다. 아. 그래도 첫 촉수는 진짜 기분 좋다. 와, 요즘 진짜 알자리가 초반에 너무 안 돼가지고 좀 속상했는데 이번 판은 일단 첫 시작이 되게 좋네요. 와, <laughs> 뭔데? 야, 씨.
아, 이거 남구 합쳐야 되나? 칠라. 아직 노멀 5개나 있으니까 일단 좀 볼게요. <laughs> 아니, 내가 롤의 길을 렌타디의 길로 바꿨어? <laughs> 판단만 아, 진짜요? 좋아, 좋아. 아, 좋습니다. 이게 조금 좀 늘었지? 약간 좀, <laughs> 솔직히 저 최근에 방송할 때 좀 창피했거든? 너무 못해가지고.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창피해. 아, 뭐야, 좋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집중하자. 지금 조금 애매해. 이거 촉수 믿다가 눈탱이 맞아. 일단은, 이거 매직 뭐 하나만 더 뽑읍시다. 아칸을 뽑거나 디파를 뽑거나 파벳 하나를 뽑거나. 1개미 돌리고. 쿨벌이 좋아요. 벌처 매직, 에헤이. 레어 하나 더 보기 싫은데.
전투 준비 완료.
됐다. 요런 갑시다. 그 다음에 아칸 나머지 아칸 들어가 있구나. 그냥 더 주죠. 구라에 촉수 2개. 하, 진짜 이런 판이 얼마만이냐. 변식하면 되죠? 울트라. 좋아. 너무 간절했나봐. 너무 간절하면 오히려 안 주는데 그걸 좀 간과했어. 오케이, 그렇지. 아무 생각 없이 편식이라는 게 미션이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그냥 짓다 보면 되는 느낌으로. 근데 좀 4개는 좀 <laughs> 제발. 좋아. 매직 디파 2개, 촉수 3개. 그 다음에 매편이 하나, 둘, 셋, 넷, 5개. 좀 많이 비죠. 1, 2 확인하고. 쿨. 아이고. 까비. 요거 셋. 하하, 이것도. 그러니까. <laughs> 이거 제가 힐 드려야겠는데. 기다렸다가 1개미 돌리고. 벌처. 네, 근데 이거는 좀 볼만한 것 같아. 일단 알자리가 되면은 기구도 같이 되는 거라. 일단 뭐 촉수 하나 더 놔도 되고 각은 충분해요. 지금 12 되는 거죠. 일단 조금만 봅시다. 여기서 죽으면 그냥 돌려도 돼요.
아비터 하나 나오고 촉수 2개 나오면 돼요. 그 다음에 아칸이 좀 비긴 하는데,
준비가 끝났다.
아, 요거래요. 좋아, 중요했었는데.
공격을 시작하자.
오, 씨. 아칸 하나. 아칸 하나에 촉수나 아비터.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요번에 꼭 깨볼게요. 1, 2 확인하고. 와, 진짜 아칸 하나만, 진짜 아칸만 속 안 썩이면 돼. 진짜 아칸만. 아, 노말. 이럴 때 꼭 노말 풀로 채우더라. <laughs> 평소에는 그렇게 편식대라고 할 땐 그렇게 해주더니. 14라. 아직 괜찮아요. 여유 있어. 자, 아칸 하나만 나오고 첫 에픽만 조지지 않으면은 클각 떠요, 이거. 히드라 레이스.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는
아, 나 이게임이 왔었나? 요거 끝나고 한번 확인해볼게요. 기억이 안 나네. 샌다고?
볼까?
돌렸고.
광전사와 혈귀가 준비되었는가?
돌려. 다크 하나 더. 오케이. 아칸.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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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까, 아이씨. 아, 좋아, 좋아. 안 나온 거보다 나온 게 나아. 그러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남고 없어서 안 되나? 파벳. 파벳이랑 남고 두 개 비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아, 아깝다. 아. 아. 오. 아, 디구 완료. 아우, 축하드립니다. 5개죠. 나이스. 팔아버려, 그냥. 그러면은 저도 디구. 디구하고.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와우. 그 다음에 촉수 2개. 저거 리버는 안 팔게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저글링 템플러. 가디언. 일단 타워 겁나 지어봅시다. 그러면서 일단은 매평각 살짝 보고.
광전사와 혈귀가 준비되었는가?
탱크 3개. 촉수.
마왕병님은 원랜디 하실 때 제일 행복해 보이시는데 한 30시간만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하잖아. <laughs> 자, 도망갑시다. 좋아. 뭐야, 뭐야, 뭐야. 아씨, 아니구나. 마린 발키리. 뭐야, 뭐야, 뭐야. 될 것 같고. 몇 편. <laughs> 야, 몇 편 좋았다. 잠깐만요. 잠깐만, 벌레. 이거 주작으로 갔다가 갑시다. 야, 미션 밀어봅시다. 탱아디 매직 스카웃 제발. 있죠? 이거 미션 빨리 밉시다. Dragoon 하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벌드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탱, 아디, 매직 스카웃, 파드디, 파벳, dragoon, 디바. 파벳 들어가면 되죠? 잠깐만. 일단은 발키리 넣어서 주작부터 할게요. 예? 아, 노멀 레이스, 이씨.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 제발요. 아, 진짜. 씨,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깜짝 놀랐잖아. 그 다음에 파벳 들어가고, 40 인디 주작한 거죠? 아유, 감사합니다. 아, 까비, 까비. <laughs> 그 다음에, 파벳 됐고, 잠깐만요. 스타십 인디 주작한 거죠? 이치가, 아까 마린 하나면 됐던 것 같은데, 마린 들어가면 이치 되고, 리버 하나 있죠? 끝. 오케이. 개사기판. 40 주작 있으면 필요 없고, 파벳 붙이고. 이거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마린? 리버 나이스.
공격을 시작하자.
이치 됐죠? 그 다음에 리버 에피까지 그냥 끝낼게요. 리버 3개. 그 다음에 레이스 둘. 레이스 하나에 촉수 셋. 아, 그래요? 일단 레이스 하나에 촉수 셋 하고, 그 다음에 볼게요. 벌레, 탱, 골레. 그러네. 오케이. 이제 23인 거죠, 이거? 23이면 괜찮아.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2선 됐고, 됐고, 한번 한번 합치고, 템 3개죠.
남의 돈 떼는 게 오히려 몰라야 다 알지.
광전사와 혈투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나쁘지 않고. 아, 위치는 좀 아깝다. 그 다음에 골리앗 하나 넣을게요. 고맙습니다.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거 3갱에 먹으면 되죠?
남의 돈 떼는 게 오히려 몰라야 다 알지.
기다렸다가 3개미 돌리고, 그 다음에 reaver 3개죠. 아, 나는 비선까지 했으니까 필요 없고, 골리앗 다 셌으면 필요 없고, 각한 오리버 살짝 보고 싶거든요. 매직자리 안 모을게요. Dragoon, reaver nice. 오리버 하고 4개만 팔고, 그 다음에 촉수 dragoon, rare dragoon 전사까지 하고 이제 다 붙여요.
Nuclear launch detected.
야, 미친듯이 지어가지고 확률을 무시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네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다 뒤졌어.
나이가 괜찮아.
에라이. <laughs> 아니야, 안 뒤졌어. 내가 뒤지겠다. 히드라 점 아직 안 했고,
대군주를 맞이하라.
한 개 돌려야 되고. 아, 붙으세요. 마린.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왜 안 붙는 거야? 없어서 안 붙는 거야. 웨스카웃 밑에 아 있잖아. 가디언, 캐리어 돌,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레이스. 아, 레어 파벳 템 있고, 여고 가디언, 네, 스카웃, Dragoon,
오,
야마토 나쁘지 않고 좋아. 그 다음에 울트라, 폭수, 레이스, 점.
나이가 있어도 괜찮아.
아, 진짜 뭔 자신감이지. <laughs> 뭐야, 나 뒤집 뻔했네. 아, 네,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네. 그냥 몇 개가 달길래 라이프 좀 볼까 했는데 <laughs> 몇 개 안 남아있었어. 와, 씨, 큰일 날 뻔. 기분 내다가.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매직자리 잘 나올 줄 알았어. 매직자리 갖고 갈걸. 와, 씨, 뭐 이렇게 잘 나오냐.
Nuclear launch detected.
나이스.
아, 이거 탄핵이 up이 없었구나. 아, 왜 이렇게 세나 있네. 셀스펙이 절대 아닌데. 40업에 캐리어 2개, 탄핵 2개, rapid 2개, 야마토 하나. 이 정도면 에픽 스펙은 진짜 좋은 거예요. 지금부터만 그냥 비슷하게만 나오면 돼. 레이스, 노멀 레이스, 아칸, 히드라, 템 3개죠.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아, 라이. 오리버까지 먹은 돈이어갖고, 미치 강의. 오리버까지 먹은 돈이어서, 이거 지금 돈은 진짜, 리버도 초반에 꽤 나왔고, 이거 삼지옥불까지만 해도 에픽 꽤 나올 것 같은데, 봅시다. 매직자리 안 한 게 계속 아깝긴 하네. 저글링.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캐리어, 그렇지. 일단 4캐리어. 아칸 위에, 아, 다칸이구나. 히드라 있네요. 아베 있잖아. 네, 탱크, 벌처, 히드라. <laughs> 갑분싸 될 뻔. <laughs> 그러니까. 아씨, 순간 시겁해서 탱크 보는데, 아니 이게 내가 에픽이 이렇게 많은데 왜 세지? 이러고 있는데 업글 안 주고 있었어. 와씨, 진짜 방금 거 이상하게 죽었으면은 멘탈 완전 <laughs> 진짜 미혹할 뻔했어, 멘탈. 히드라 이거 붙입시다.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수리검. 아, 이것도 붙여도 되지. 예라이.
엉망이야.
캐리어 자리가 좀 안 좋네. 리버 좋고. 아비터, 레이스. 아, 레이스 있고. 히드라, 까비. 잠깐만요. 시민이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조금만 더 봅시다. 아직은 봐도 될 것 같아. 아, 레이스 하나 5개. 촉수 6개. <laughs> 어째 늘어나냐. 5개. 가디언 없고. 나이스. 다시 4개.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뭐 운에 맡겨야지 뭐. <laughs> 유니크가 많아가지고 웬만하면 붙을 거예요. 캐리 업글 좀 미리 주고 45까지만. 그 다음에 rapid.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클리어 좀 많이 도와드렸어야 됐는데 좀 아쉽네요. Defiler Wraith.
준비가 끝났다.
일단 이건 팔아요. 그 다음에 파벳 하나. 저 아비터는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쓸지 말지. 발. 캐리어 이 자리 좋으니까 일로 가죠.
난 한 번만 봐.
스벌. <laughs> 아, 이거 그냥 캐리어로 들어가고 업글 줄게요. 지금 뭐 하나 더 띄워봤자 뭐 그렇게 좋을 것 같지도 않고, 캐리어 아닌 이상 다 꽝이니까 그냥 업글을 세게 주고 아비털 씁시다.
어머, 얘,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이거 이번에도 못 깨진 않겠지?
강해지는 기분이야. 강해지는 기분이야.
아, up 좀 낮은 것 같은데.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100업? 생각보단 높네요. 저 한 80업에도 끊길 줄 알았는데. 오, 가스 마지막에 잘 터졌고. 래피드 16업, 더 주고 싶지 않고, 여왕 11업 더 주고 싶지 않고, 유령. 그래, 래피드 센터니까 래피드 말고 야마토 줍시다. <laughs> 아, 콩러버님도 어서와요. 아, 씨. 되겠죠? 아, 진짜 되겠지. 탄핵도 up 괜찮고. 아, 이거 캐리 up 한 번 더 누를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명령을 내리시죠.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지나가면 요거 팔아야 되고, 요거 팔아야 되고. 살짝 느린 것 같은데 제가 아래쪽이 더 세요. 이거 2, 3 안 돌릴게요.
준비되었는가?
타이밍이 좀 애매해. 아, 되는 것 같은데. 아, 제발. 지나가면 팔어. 긴장 풀지 마.
당신은 승리하였습니다.
아, 진짜. <laughs> 아, 드디어 깼네. 아, 오, 아우, 감사합니다. 아, <laughs> 셀드프코님이 오시니까 좀 되네. 아, 감사합니다. 4캐리어. 아, 그리고 다른 분들 라이프 넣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해요. 105업에 데미지가 1500, 12,000에 만 정도, 2000 빼서 만 정도에 이거 19업, 요거 9업, 그 다음에 11업, 그 다음에 이렇게 40업이었고요. 같이 클리어하신 7H님은 5캐리어. 오, 여기도 캐리어네요. 1610.
저보다 높으니까 한 115? 115 정도 되시는 것 같고. 그다음에 와, 뭐야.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죠? 여섯 개. 와, 씨, 녹였겠는데? 어우, 99업에 6냐마 축하드립니다. 막판 가볼게요. 아니요, 아니, 1클 더 할 거예요. <laughs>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